일월 십팔일 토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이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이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약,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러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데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오늘 십일 절의 이 말씀은 북부 지역 가나안 북부 전투에 대해서, 북부 지역 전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의 중부와 남부, 남부 연합군을 격파한 이스라엘 군대는 바로 북부 지역의 북부 연합군, 연합군과 이 메롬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 북부 지역의 연합군의 그 우두머리는 바로 이 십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하솔이었습니다. 이 하솔왕 야빈이 남부 연합군이 이스라엘 군대에 의해서 패배당한 소식을 듣고 사람 소식을 다 돌려서 북부 지역 그 도시 국가들 연합하게 됩니다. 이 하솔은 바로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그런 강력한 도시 국가였습니다. 약 인구는 삼만 명에 달하였고 거의 여리고성의 약 이십 배에 달하는 큰 성읍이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큰 성읍이었고 이곳에서 바로 시리아와 애굽에서 시리아로 갈 때 또 애굽에서 바벨론으로 갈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따라서 이 하솔을 중심으로 북부 연합군은 이렇게 단결하게 되었고 드디어 메롬 물가, 즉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메롬 물가에서 결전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부 연합군과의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들을 너희에게, 이스라엘에게 넘겨주겠다 하면서 작전을 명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 하는 그런 전략이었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 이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고 또한 그 연합군을 격파하고 드디어 그 온 땅이 이스라엘에게 점령, 점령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십일 장의 뒷부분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은 가나안 온 땅을 어떻게 점령하였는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는 이 아낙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낙 사람들을 멸절했고 또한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아낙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바로 사십여 년 전에 이스라엘이 바로 이 가데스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냈죠. 그 결과 열 명의 정탐꾼들이 어떤 보고를 했습니까? 바로 그들은 민수기 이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아낙 자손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그 땅 거주민들은 강하다. 성읍들은 견고하고 힘이 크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곧이어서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거기서 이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스스로 느끼기에 우리는 메뚜기 같다. 또한 그들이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 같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탐꾼 열 명의 보고였습니다. 이 성경 창세기에도 나오는 이 네피림, 거인족이죠. 네피림의 후손인 이 아낙자손. 아낙자손 사람들은, 아낙자손은 당시 헤브론, 헤브론 일대의 주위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아낙자손을 멸절했다라고 이십일 절에서는 특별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면서 아낙 사람들을 다시 언급합니다. 우리가 이십이 절에서 특별하게 보아야 될 것은 이제 바로 이 불이 그 가나안 족속들 앞에서 열거한 그런 여러 가나안의 일곱 족속 대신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자손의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 가나안 땅을 점령했던 그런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또한 그런 모든 아모리 족속 대신에 이스라엘 자손의 땅이라고 가나안 땅을 이제 소유권이 변경된 그것을 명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했다.
사십여 년 전에 아낙 사람들 때문에 메뚜기 그들을, 그들은 거인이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인족 그 아낙 사람들을 능히 쳐서 물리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저 땅을 우리가 취하지 못합니다. 라는 보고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은 사십여 년 동안 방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방황을 하게 됐죠. 곧바로 올라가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을 텐데 이들이 결정적으로 이스라엘 자손, 특히 정탐꾼들을 좌절시킨 것은 그 거인 족속, 그 땅의, 그 땅의 가나안 족속의 크고 견고한 성읍뿐만 아니라 그들보다 크고 발달된 무기체계를 가진 그런 아낙 자손들의 존재였습니다. 특히 장대한 거인 족속의 아낙 자손들의 그 외형을 보고 그들은 겁에 질렸던 것입니다. 두려웠던 것입니다. 우리가 싸워서는 그들의 키와 그들의 그런 무기를 봤을 때 우리는 싸워봐야 승산이 없어. 우리는 메뚜기 같아. 우리는 전혀 이길 수 없어. 라는 패배의식이 그들을 휘감았고 결국은 그런 패배의식 때문에 결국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직접 올라가지 못했죠. 그래서 사십여 년 동안 광야 유랑을 하게 되었고 이제 사십오 년이 지난 후에 바로 이 뒤에 나오는 여호수아 십사 장에 나오는 갈렙에 의해서 헤브론 땅 아낙 자손이 드디어 정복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에서 바로 갈렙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지금 갈렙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그 거인의 땅, 아낙 자손의 땅인 헤브론을 나에게 달라, 나에게 분깃으로 달라, 기업으로 주면 내가 그들을 몰아내겠다, 쫓아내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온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아닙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이 거인족 같다 하더라도, 그들의 키가 장대하고 무기가 발달되었다 하더라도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땅은 우리 차지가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신앙 고백했던 사람들. 그렇지만 대다수 정탐꾼들의 그런 보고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결국 사십오 년 뒤에야 이렇게 갈렙의 나이 팔십오 세가 되어서야 헤브론을, 헤브론에 있는 아낙 자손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아낙 자손이 멸절되었고 아낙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하나도 남지 아니했다라는 이 구절에서 바로 사십오 년 전에 가졌던 이스라엘 자손들의 대부분이 가졌던 메뚜기 의식이 마침내 사십오 년이 지난 시점에 그 의식이 이제는 패배의식이 극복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맞아, 우리가 할 수 있겠어? 우리는 저 강력한 성, 저 강력한 무기, 또 우리보다 키가 장대하게 큰 그 거인 족속 아낙 자손, 우리는 싸워봐야 패배뿐이야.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어. 우리는 너무 약해. 우리 갖고, 우리의 실력 갖고 되겠어? 우리의 무기 갖고 되겠어? 그러나 사십오 년이 지난 시점에 이스라엘의 무기가 나아진 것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오늘 이야기처럼 그 땅에 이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았다. 북부 연합군은 그 군사들이 엄청 많았고 말과 병거가 심히 많았다. 이것은 남부 연합군의 그 무기 체계와는 전혀 다릅니다. 북부에서는 애굽처럼 말과 병거, 당시 병거, 말이 모는 이 병거, 전차는 최신 무기였습니다. 북부 연합군은 최신 무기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사십오 년 전에 가졌던 그 패배의식, 지금이 이스라엘 자손이 무기, 신무기를 도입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더니 사십오 년 전에 그 패배의식이 이제는 극복되었습니다. 메뚜기의 의식이 완전히 극복되었습니다.
아멘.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우리는 그 거인 자손인 아낙 자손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의식과 믿음 때문에 드디어 메뚜기 의식이 사라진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을 하거나 아니면 직장에서 아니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어떠한 큰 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그 일을 볼 때 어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아, 저거는 내 힘으로는 안 되겠어. 나는 정말 저 일 앞에는, 저 사람 앞에서 서면 나는 메뚜기 같아.
그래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스스로 포기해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최고의, 최고의 무기로, 최고의 피난처로, 최고의 무기체계로 삼으면 하나님께서 하시면 나는 따라가면 되지. 내가, 내가 가진 무기가 이렇고, 내가 가진 병력이 이렇고, 이스라엘이 가진 이런 그 전략이 이렇고, 다 그것은 우리의 관점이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의 고백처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 사십오 년 전의 그 고백, 그리고 사십오 년이 지난 팔십오 세 그 고백, 갈렙의 그 고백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고백, 갈렙은 여전히 메뚜기 의식을 갖고 있지 않았지만 대다수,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뚜기 의식 때문에 사십오 년을 지냈지만 드디어 하나님께 대한 전폭적인 믿음과 신뢰로 말미암아 그 메뚜기 의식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하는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정말 크고 우리가 감당하기 버겁기, 버거운, 어려운 그런 상황들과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메뚜기 의식을 갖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면, 우리 교회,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스라엘 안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었던 사십오 년 된, 사십오 년이나 묵은 메뚜기 의식이 드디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사십오 년 전에 고백한 그 땅은 견고하고 그 성읍은 너무 높고 그리고 거인 후손인 거인족인 아낙 자손이 있어서 우리는 그 땅을 능히 칠 수 없습니다라는 그 메뚜기 의식, 패배의식이 사십오 년 만에 극복되었습니다. 지긋지긋한 그 메뚜기 의식이 마침내 사십오 년 만에 이렇게 청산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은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당한 여러 가지 정말 아낙자손처럼 크고 강대하고 견고한 그러한 우리가 공략하지 못하고 우리가 쳐다보기에도 너무나 큰 일들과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는 좌절하지 않고 그 크고 강대한 성읍과 건장한 아낙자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능히 이기고 극복하게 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승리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